안녕하세요. 김한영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성경을 나눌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보시고 도움되시라고 올리는 성경 공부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구약 성경의 전체적인 전개 과정을 어, 보고 있어요. 구약이 어떤 과정으로 되는가. 결론적으로 보면 한 그림으로는 이 얘기예요. 전체 이 얘기인데 이걸 뭐 한 번에 쭉 설명드릴 수 없어서 저희가 이 출애굽 사건, 바벨론 포로 사건, 이 구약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지난주까지 드렸어요. 간단한 얘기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구약 성경 전체 이야기가 이 전체 창세기부터 말라기라고 하는 전체 과정이 이런 시대를 통해서 관통되어서 나오는데 그 배경이 바로 출애굽 그리고 바벨론 포로 사건이란 걸 말씀드렸죠. 그래서 출애굽과 바벨론 포로 이 두 가지 연결됐다는 얘기를 지난주와 지난주에 대해서 지지난주에 이어서 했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 사건, 구약의 전반부가 출애굽 사건으로 이어져 있어요. 이거는 어, 이스라엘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어떻게 그들이 애굽에 들어가게 되는지, 어떻게 번성해서 노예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가나안으로 나오면서 광야를 거치는지 하는 그런 얘기들까지가 구약의 중심 분야인데, 이 출애굽 배경에 나오는 많은 사건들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율법이라고 말하는 구약, 구약 그럼 율법 느낌 있잖아요. 그 율법이 다 여기서 나옵니다. 출애굽 사건과 관련된 광야 시대에 완성되거든요. 이 출애굽 사건이라는 건 굉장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중요한 경험이었고요. 그에 못지않게 바벨론 포로 사건이라는 것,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끝내고 나라를 세우고 잘 번성하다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처럼 분열되고 남북이 쪼개져서 각자의 길을 가다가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에 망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망하면서 이스라엘 역사가 끝납니다. 그러면서 남유다가 망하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쪽으로 끌려가죠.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면서 여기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받습니다. 민족이 사라질 뻔했어요. 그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써놓은 전체적인 사건의 기초가 바벨론 포로 사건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후반부는 바벨론 포로다라고 말씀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사건이 여기죠. 초록색 띠와 파란색 띠로 밑에 이렇게 그려놨어요. 요, 요거 두 개 얘기한 거예요. 배경이 된 사건 이제 밑에 깔아놨습니다. 그러니까 한눈으로 보면 이거 전체인데 그동안에 우리가 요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사건 아, 대략적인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뭐 더 깊게 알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성경 본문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배경을 가지시고 읽으시면 좀 더 쉬울 것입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고요. 자, 이제 우리 앞으로 요 여덟 개 초록색 띠가 네 개, 파란색 띠가 네 개 나오는 출애굽, 출애굽 사건과 연결된 네 시대, 그리고 바벨론 포로 사건과 연결된 또 다른 네 시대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할 거니까요. 첫 번째가 되는 요 원역사. 이 그림에서 나오는 거죠. 원역사, 족장사, 광야시대, 가나안 정복시대, 뭐 낯선 단어겠지만 그냥 쭉 들어보세요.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포로기, 귀환기, 한 여덟 시대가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사건과 연관돼서 나오는데, 앞에 네 시대는 출애굽 사건과 연관되는 것이고 마지막 네 시대는 바벨론 포로 사건과 연관되는데, 첫 번째 역사를 우리가 흔히 원역사라 그래요. 원, 오리진, 원역사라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원역사에 대한 용어를 설명드리면서 원역사, 족장사, 광야시대, 가나안 정복시대, 뭐 어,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포로기, 귀환기 이 전체 얘기를 앞으로 쭉 할 텐데, 이제 원역사 이야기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경 공부 제가 이 전달 방법이 이래요. 계속 이렇게 레이어드라고 하죠. 이렇게 차곡차곡 앞에 것부터 싹 하면서 여러분과 설명을 해요. 그래서 진도는 많이 안 나가지만 그냥 제 공부 영상 계속 보시면 아, 성경이 이런 거구나 하고 쉽게 쉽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해 놨습니다. 그래서 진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립니다. 오늘은 원역사 얘기하고 마칠게요. 원역사는요, 오리진이에요. 원역사. 구약 성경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기억하잖아요. 맞아요. 이스라엘 역사인데 원역사는 이스라엘이 등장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이전의 역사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해요. 이스라엘이 등장, 창세기 십이 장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사건 이전까지를 원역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없었던 시대. 그 시대는 세상이 어떻게 창조됐는지, 그들은 어떻게 인간이 타락했는지, 그 어떻게 흩어지는지 하는 쭉 얘기가 다 원역사에 나와요. 뭐 뒤에 더 이제 스토리가 나오겠습니다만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뭐 바벨탑 사건, 뭐 노아의 방주 사건, 뭐 가인과 아벨 사건, 뭐 막 우리가 흔히 듣는 이 동화 이야기 있잖아요. 그게 다 원역사 이야기입니다. 원역사를 통해서 인간은 왜 죄를 졌느냐, 왜 하나님이 필요하냐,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특별한 민족을 따로 어, 구별하셨느냐라는 이유가 이제 이 원역사에 나옵니다. 그 얘기가 창세기 앞부분에 나옵니다. 정확히 말하면 십일 장까지라고 하면 되는데요. 창세기 앞부분, 뒷부분엔 또 족장사가 나와요. 그래서 창세기 앞부분에 원역사가 있다라는 말씀까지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원역사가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 창세기 앞부분 이야기, 이스라엘 등장하기 전까지 이야기라는 원역사가 있다라는 얘기까지만 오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그 뒤에 나오는 족장사는 또 무엇인지 여러분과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요 얘기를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이제 원역사, 족장사, 아, 어, 가나안 정복시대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화면이 여기서 끝났네요.